안녕하세요, 승수티비입니다. 참 오랜만에 뵙죠. 자, 오늘은 여기에서 다 함께 한번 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다섯 개의 베이를 가지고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요렇게, 요렇게로 부숴버리겠어. 이 베이블레이드의 특징은 이 팽이, 즉 이 베이라는 이 팽이가 이렇게 생겨있고 돌아가면 분리가 돼버려요. 보셨죠? 이렇게 분리가 돼버려요. 하나, 둘, 셋. 공개할까? <laughs> 다섯 개 가지고 다섯 개 이미 부분 가지고 공개할 수도 있겠다 이거. 제가 먼저 재미가 없으실 테니까 이, 아, 반대구나. <laughs> 여기서 제가 지금 실수한 게 있는데, 오른쪽 우회전 방향 팽이는 이게 우회전 방향 페, 베이거든요. 그냥 이렇게 분리가 됐을 때요, 이쪽 아름다운 면과 그냥 있는 면 중에서 아름답지 않은 면에다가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딱 결합시켜요. 그리고 우회전이니까 왼쪽으로 먼저 돌려놓은 상태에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맞춰서 넣고 돌리면 돼요. 그런데 이건 좀 애매해요. 이게 그 뭐지? 레전드 스프리건이라고 해가지고 허팝도 가지고 있는 건데 이게 우회전도 되고 좌회전도 돼요. 지금 이게 우회전이라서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우회, 이게 우회전 좌회전 다 되는 거, 좌회전, 우회전이거든요. 이거로 해볼게요. 아, 여기에서 좌회전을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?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안 돌아가고 그냥 이것만 빠져요. 요렇게. 그래서 우회전으로 해야 돼요. 우회전으로 보다면 이렇게 돌아요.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떨어지면서 돌지만, 아! 아! 이걸 사, 이 레전드 스프리건을 살 때는 이게 같이 들어있는데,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이쪽 면을, 이쪽 면에 이 우둘두툴한 면을 보시면 알아요. 우둘두툴한 면을 여기 이렇게 한쪽 면은 이렇게 있고 한쪽 면은 그냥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되어져 있는 면을 이쪽 면을 넣고 돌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돌아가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면 이건 이제 좌회전 베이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. 보시면 이제 좌회전 베이가 되어져 있죠. 속임수 쓴 거 아니에요. 단지 이거 하나 돌렸는데 좌회전 베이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. 우회전으로는 절대 안 돼요. 아! 내 손! <laughs> 아! 내 손! 만약에 분리가 됐을 경우 여기에서 한 판이 끝났어요. 끝났는데 여기서 이걸 그대로 쓰면 안 돼요. 우회전 베이라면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돌려놓고 시작해야 돼요. 자, 먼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회전용 베이와 우회전용 베이로 안 보이시죠? 가져오겠습니다. 음, 무섭다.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지금 버스트 피니시라고 해가지고 분리가 되어서 끝난 상태를 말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아예 분리가 돼버렸어요. 무서워요, 이 힘이. 이렇게 하면 다시 우회전으로, 이것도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이제 좌회전 베이끼리 해볼게요. 이거 약간 좌회전으로 바꿔놨으니까 이거 먼저 한번 살짝만 이렇게 하면 톡 떨어져요. 밑에서. 이걸 이용한 거예요. 저러다 혼자서 이렇게 버스트가 돼요. <laughs> 보시면 또 지금 좀 안 났는데 이게 제가 산 게 좀 비싸지만 이렇게 가시가 좀 붙어 있어요. 여기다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데 혼자서 가시에 부딪혀서 이렇게 죽었어요. 버스트 돼버렸어요. 난리가 났어요, 아주. 어떻게 하지 볼 수 있으려나? 요렇게? 버스트가 돼버렸어요, 진짜. 아! 버스트가 돼버렸어요. 참 무서워요, 베이의 힘이. 여기에서 다시 조립을 해줄게요. 조립하는 방법 기억나시죠? 좌회전은 우회전으로 돌린 다음에 넣고 좌회전으로. 이제 한번 섞어서 최강의 베이를 한번 만들어 보죠. 음, 음, 결합돼 버렸네. 아! 아! 좌회전이라는 걸 까먹었어. 야! 음.
제가 가지고 있는 베이들을 소개할게요. 저는 이 레전드 스프리건, 그리고 이 로스트 롱기누스, 이 인페르노 디셉스트, 이건 음, 잠시만요. <laughs> 이건 빅토리 발키리인데 보기에는 이게 빅토리 발키리가 셌는데 하고 나면 별로 안 세요. 스스로 그냥 이건 스태미나인가 봐요. 음, 이상해요. 안 돼! 아이고, 베이들은 네, 음, 아, 뭐? <laughs> 제가 오랜만에 올린 영상이니까 많이 많이 좀 봐주시고, 제가 마침 결국에 그걸 사버렸습니다. 유튜브 크리에이터 되기. 제가 편집 많이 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사랑해요. 이상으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 마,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있다면 이 두 개의 조합을 위에 거를 바꾼다든지 그렇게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거, 이거, 이걸 가지고 있으시면서 보시는 분은 자신의 최강의 조합이 뭔지 알려주세요. 댓글에다 남겨주세요.